둥글게 둥글. 와, 씨, 브라이언 또 맞을 뻔했다. 가기 전에 쉴드 한번. 위험한데? 와, 라클 봐. 자, 이거지. 돌아와. 빨리 돌아와, 빨리 돌아와. 이제 아파 짜증나네. 난 궁으로 받아쳐. 개세죠, 그냥. 반갑습니다. 테스터훈입니다. 자, 오늘의 뉴메타는요, 바로 이 스킬을 이용한 미드에서 라인 클리어와 딜교를 동시에 하는 장풍바이 준비했습니다. 이거 진짜 셉니다. 가보시죠. 자, 아니 이거 추천템 이거 서퍼템 떠있네요. 예, 자존심 상하네. 자, 바로 상남자답게 도란검 들어주고요. 오늘 뉴메타의 핵심은요, 이 스킬로 라인전을 하는 거기 때문에 마순팔과 침착을 들어서 이 스킬로 poking을 계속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핵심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문작열 가서 초반 라인전 때 조금 귀찮게 하는 거 요거고요. 바로 한 방 때려주고요. 좋습니다. 이게 핵심은 미니언을 때리면서 상대도 때릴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라인 클리어도 되면서 견제가 같이 되니까요. 이런 식으로 마순팔도 터지고 때리기도 하고 미니언도 밀고, 미드 바이 자체가 익숙하지 않을 거거든요. 상대는 좀처럼 안 나오는 픽이기 때문에. 이도 어차피 돌아갈 거잖아. 와, 이게 안 맞으면 안 되는데. 하지만 예, 상대 근데 좀 약간 무리하게 딜교해가지고 미니언한테 많이 맞았죠. 저는 그리고 응수를 안 했기 때문에 체력이 거의 안 달아갖고, 이거 이 스킬 범위가 굉장해요. 예, 이게 안 맞냐 이게. 응, 또 때려. 근데 이 하나만으로 체력 저렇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그렇지. 어? 헛! 좋습니다. 스킬은 2선마입니다. 이 찍을수록 쿨 타임 감소라서 무조건 찍어야 돼요. 첫 템은 월식으로 가가지고요, 라인전 강하게 가져가는데 중요 포인트가 역시나 예, 곡괭이부터 사는 거. 겁나 세집니다 이때부터.
주먹 쓰는 여자야.
어? 어씨. 와, 요네 쉴드 개 좋다. 나도 쉴드가 있는데. 아! 아프네. 잘못 들어갔다가 씨.
돈이 없으면
괜찮아 괜찮아. 와, W가 개사기임 진짜 아무리 봐도. 어? 어? 무리 못하죠? 어라? 아, 요네 있을 텐데. 가도 되나 이거? 요네 어디 갔냐?
어? 와우. 요네 집 갔는데? 이 타이밍에? 그럼 저는 라인을 빨리 밉니다. 예, 빨리 밀고 집을 후다닥 다녀올게요. 뭐 사왔어? 호호구, 씨. 이러면 나도 신발 사야겠다. 신발에다가 롱 소드, 띠끌, 물약, 라클 미쳤죠 이제? 쑥쑥 밉니다. 미드의 기본 소양 라인 클리어 갖고 있거든요. 바로 Q로 맞받아 쳐주고요. W 터트려주고 E 한방 또 맞춰주고. 예, 미쳤죠. 예, 상대 Q 날라올 때 나도 Q로 맞춘 거거든. 그 순간적으로 그거. 어? 땄음. 아하! 이거지. 개세지 그냥. 좋았다. 폭을 바로 뜯어. 리신이 왔는데? 리신 형 때문에 아까 점멸 빠졌단 말이야. 이 형 저거 먹은 다음, 어? 비웠네. 그럼 빨리 부수고 뒤로 가겠습니다. 좋았어. 아, 그리고 이제 댓글에 제가 다리 떨면은 캠이 흔들리거든요. 그거 포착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쉴드는 깨야 제맛이지. 와우, 와우. 그렇지. 이게 3타 들어가면 약한 게 아니거든. 어? 그리고 딜교는 이게 쉴드 있을 때 해줘야 됩니다. 2대1이거든요. 쉴드를 깠어? 그럼 난 또 해. 아, 아파, 아파. 죽을 수도 있어요. 와, 바로 집가. 근데 저도 다리를 제가 얼만큼 세게 떠는지 몰랐거든요. 근데 이게 <laughs> 최근에 택시에서 다리 떨다가 기사님이 한 말씀 하시더라고요. 다리 좀 그만 떨어달라고. 개세죠? 원시까지 나왔거든요. 아, 딸 수 있을 줄 알았어. 와, 딜 괜찮았는데. 이게 돌아가는 걸 알고 있지만 딸 법 했어요. 근데 이러면 어차피 집에 보냈거든요. 그럼 저는 뭐다? 라인을 밀어서 폭을 뜯습니다. 개세죠 그냥. 이선마가 절대 약하지 않아요. 네. 오, 헬프로 받아친다. 돌아가세요. 안 돼, 돌아가. 돌아가. 누가 손해일까 이러면. 잡았는데. 헛. 아우, 야스. 미니언이 너무 예쁘게 먹어줬고.
안녕. 아싸 아싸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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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좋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양호띠. 자, 그러면은 이제 신발을 상대가 AD all AD인데? 뭐임? 황금장화 바로 가줘야지.
벽을 치려면 힘껏 치라고.
뭐임? 아니 진짜 뭐임? 여기까지. Q 딱 끊겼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그러면 Q를 아껴서 이걸 타고. 오케이. 궁 남아있지롱. 내가 너를 궁 없이 이길 것 같아. 볼까 말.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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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아쉽다. W 참 좋아. 참 좋은 스킬이야. 라클 미쳤죠? 바로 포골까지 연결합니다. 어? 지브란가? 이건 Q 맞으면 엇갈린 운명 하면서 미드의 권리, 미드의 권한, 미드의 특혜, 미드의 소양, 로밍 갑니다. 바로 로밍이지. Q도 빠졌네. 한 놈은 가는 거야. 그리고 이 메타가 뭐예요? 예? 그렇죠. 라인 클리어를 또 하고 막 이런 범위 공격이잖아요. 컨셉에 맞게 거들어갑니다.
내가 필토버 최고.
라클 미쳤고, 이선마 장점이 이쿨이 빨리 돌아요. 이쿨이 빨리 돌기 때문에 그냥 숭숭 쓰면은 라클 되죠.
내가 구해줄게.
유충 맛있죠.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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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와, 씨, 브라이언 맞을 뻔했다. 가기 전에 쉴드 한번. 위험한데? 하, 이거지. W가 은근 개쎄거든요. 물음표 찍히죠? 이길 것 같은 그런 느낌은 감각이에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예? 동물적인 감각. 예? 제가 또 동물성 기름을 살면서 많이 먹어왔기 때문에 동물적인 감각이 넘쳐요, 진짜로. 매끈하잖아. 바로 간다.
리신 바로 피난하는데? 오메? 헛? 나이스. 오리진, 뭐야, 오리진이란다. <laughs> 루시안 커야 돼요. 예. 어쩌다가, 야, 이거 뭐 오리진까지 갔냐, 내 속에서. 요즘에 근데 제가 그 막 가위도 눌리고 막 이래요. 그러니까 뭐 보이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깨고 싶은데 못 깨는 상황들이 많이 와요. 피곤한가 봐. 요즘 또 제가 컨텐츠도 여러 가지 하고 이러지 않습니까? 근데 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그냥 맨날 하던 컨텐츠 하면 되지 않냐. 아, 이 도전이 없어. 평타만 때려도 잡았겠죠. 근데 전 거기서 도전한 거죠. 좀 더 빨리 잡고 싶었던 마음이었던 거. 근데 어쨌든 간에 도전이 없었다면 지금의 테스터훈이 없어요. 수많은 컨텐츠를 거쳐왔지 않습니까? 예, 저는 그 안에서 제가 또 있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말 그대로 테스터훈이죠. <laughs> 사람 멀쩡하게 하는데 뭐 있어?
치라고.
<laughs> 좋다, 야, top 잘 컸네. 여기서 내가 리신을 방해한다면 정말 화가 나겠죠. 어우, 씨! 용 지켜고 야스오 형은 2차 부쉈고 그럼 됐다. 뭐야 이건? 리신 방금 뭐냐? 뭐야? 온다? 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뚜벅이잖아. 기다려봐. 안돼! 안돼! 땡기지 마! 땡기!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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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제 불씨 본 순간 바로 Q 꺾었습니다. 거드라 뽑고요. 이제부터 사이드 가도 됩니다. 텔포를 들었기 때문에.
더 필요 없어.
와, 라클 봐. 야, 이거지. 돌아와. 빨리 돌아와. 빨리 돌아와. 이제 아파 짜증나게.
내 방식대로
난 궁으로 받아쳐. 개세죠 그냥. 근데 비상사태. 저 배 아파요. 와, 여러분들 근데 배가 너무 아픈데요 갑자기. 아, 빨리 끝나겠는데 진짜 어떻게든 이긴다 내가. 그리고 자, 이 템트리가 좋은 점, 체력이 높기 때문에 패시브에 있는 이 보호막이 체력 개수라서 좋습니다. 무려 14%예요. 추가 체력 뭐 몇 퍼센트 이것도 아니야. 그냥 체력 14%이기 때문에 정말 손에 꼽을 정도로 높은 거예요. 그 정도 수치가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야, 이거 이긴다. 이거 나 운영해서 이겨야 된다 이거. 야, 미드 왜 또 지냐 이거. 아, 나 죽어, 나 죽어. 와, 라클 시원시원하고요. 이건 뭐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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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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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난 이제 근데 간다. 나 근데 화장실을 못 가 지금. 아, 나 죽을 것 같아. 뭔지 아시죠? 거의 뭐 지금, 예? 남자가 이제 뭐 출산을 못 한다지만 거의 뭐 지금, 예? 남자만의 지금 출산을 지금 겪고 있는 거예요. 지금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와, 이겨낸다 내가 이거. 촬영하다가 덕마룡에 제가 진짜 한 1년에 한두 번 있을까 말까 하는데 오늘이 그날입니다. 와, 마탱이가 아니에요 이거. 야, 근데 바로는 센 건데. 바로는 센 건데 이거. 근데 세다 야 우리? 우리 왜 이렇게 세? 우리 개센데. 자, 그리고 쇼진을 가면서 쇼진에도 체력이 있죠? 그리고 이 스킬 쿨 타임을 5초로 줄여버리고요. 이 스킬 데미지도 세졌으니까요. 네. 기본 스킬 데미지가 증가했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라클 미쳐버리죠 이제 그냥. 예? 어쩔 거야. 너 징크스 피똥 싸게. 그렇지. 징크스 형 피똥 싸요 그러면. 어허허. 어허허. 어라? 우와! 위기다. 대위기. 야, 게임 모른다 이거. 이거 게임 몰라줬다. 야, 이거 배 아픈 게 쏙 들어가 버리는데 순간적으로? 순간적으로인 거지 계속은 아니에요. 여전히 죽을 것 같은 건 마찬가지야. 일단 스트렉 가자. 지금은 스트렉이 맞다.
이제 놀아볼까?
뭐야 이거. 용싸움 하려고? 가자. 그렇지. 그렇지. 바로 컷이죠? 아, 일노란타다. 방금 뭐냐? 막 연계가 엄청나진 않았는데 상대가 그냥 터져버렸어. 좋았다. 뭐야, 서렌? 완승이죠. 딜량 미쳤고요. 받은 피해, 피해 감소. 이게 이 스킬을 많이 쓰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패시브도 자주 돌립니다. 패시브 쿨 타임이 짧은 건 맞지만 대체로 Q로 의존을 많이 하잖아. 근데 이선마를 애초에 하니까 이 스킬 쿨 타임도 짧고, 그죠? 그리고 템 자체도 체력템을 가가지고 쉴드랑 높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지 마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